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삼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으시고 가장 높으신 분이시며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모자란 것이 없으시고 보태거나 뺄 것도 없으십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이시죠. 보태거나 뺄 것이 존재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아닐 것입니다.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죠. 사람은 보태야 될 것도 많고 빼야 할 것도 참 많습니다. 사람은 완전하지 않고 부족하며 모자랍니다. 그래서 항상 배워야 하고 항상 채워 넣어야 합니다. 욕심도 많고 잘못도 많기 때문에 그만큼 빼야 할 것도 많죠. 자, 그렇다면 완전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요구하신다면 그것은 하나님에게 필요한 것일까요? 아니면 사람에게 필요한 것일까요? 당연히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분이시니 하나님의 요구를 사람이 거절한다고 해서 특별히 손해보시거나 부족한 것이 없으실 것입니다. 아쉬울 것이 없다는 것이죠. 애초에 하나님보다 못한 사람에게 요구를 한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이 있으시다면 하나님께 도움을 줄 만한 하나님보다 큰 존재여야 할 것인데 그런 존재는 없습니다. 사람은 그렇게 큰 존재도 아니고 부족하고 모자라며 채워넣기에 바쁜 존재이기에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이 있으시다고 하더라도 굳이 사람에게 요구할 필요는 없으신 것이죠. 하나님께 도움이 안 되는 존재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를 위해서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말씀과 율법으로 우리에게 전해졌고 또 지금 오늘까지 우리에게 요구되고 있는 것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를 사랑하셔서 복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세워주신 삶의 기준이라고 말씀하실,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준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 더 좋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시고 우리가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도 기뻐하시더라는 것이죠. 십계명, 오늘 말씀은 십계명인데요. 십계명의 첫 부분을 읽었는데 이러한 십계명은 사람을 위한 하나님의 요구가 어떤 성격인지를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가장 먼저 나오는 말씀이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것이죠. 당시엔 가나안 땅에는 수많은 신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신들을 모두 섬기려면 그만큼 사람이 죽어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바칠 것도 많고 해야 할, 해야 할 일도 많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섬기지 않으면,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어떠한 신도 섬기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사람이 스스로 길을 만들고 삶의 기준을 만들어야 하는데 그것이 죄인에게는 죄의 모양으로밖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거짓된 신들을 두지 말고 삶을 인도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만 너희 곁에 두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다른 모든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을 혼미하게 만드는 헛된 우상을 금지시키는 것이 사람에게 좋은 것입니다. 삶의 휴식을 주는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사람에게 좋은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고 살인하지 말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좋은 말씀이라는 것은 자명한 사실이죠. 누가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을 좋다고 말하며 살인과 도둑질이 넘치는 세상을 좋다고 말하겠습니까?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고 이 당연한 것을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계셨던 것이죠. 십계명은 사람의 삶을 질서 있게 유지하며 건강하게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요구이자 삶의 기준입니다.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 안에 담겨 있는 것이죠. 다른 모든 율법도 그렇습니다. 사람을 보호하시며 삶을 아름답도록 만드시는 하나님의 도움이자 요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요구를 받아들여서 살면 사람에게 좋은 것이고 사람이 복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께 정말 많은 것을 요구받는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십계명만이 아니라 예배를 요구받고 기도를 요구받습니다. 말씀에 대한 요구도 있고 선한 삶에 대한 요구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요구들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어떤 것도 강제적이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배를 안 한다고 해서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도 아니고 기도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 살면 어떻게 살까요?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사는 겁니다. 그냥 똑같이 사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하게 살겠습니까? 아닙니다. 똑같이 사는 겁니다.
안 한다고 해서 벼락을 맞는 것도 아니고 불편한 일들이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겪는 뭐 어려운 일들은 그냥 세상 살다 보니 누구나 겪는 일이죠. 그 일이 나에게 일어나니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날까 생각하지만 사실은 누구에게나 있는 일입니다. 똑같이 삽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의 요구가 우리에게 절대로 강제적이지 않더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요구를 지켜가시기를 원하실까요? 우리에게 좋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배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임재가 있다는 것을 예배하는 자들만 알게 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힘이 있다는 것은 기도하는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것이죠. 말씀을 통해 우리를 바르게 하시며 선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그 뜻이 우리에게로부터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것 또한 말씀을 읽는 자들, 말씀을 깨닫고 발견하는 자들에게만 얻어지는 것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가치 있는 삶이 하나님의 요구 속에 담겨 있고 그 요구를 따르는 자들, 그들은 그 가치를 알게 되는 것이죠. 율법이나 십계명을 주신 것도 똑같은 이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요구는 언제나 우리를 복되게 합니다. 그렇다면 이 요구를 따르는 것이 훨씬 좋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것이 좋다, 정말 좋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요구대로 살려고 할 것이고, 모르는 사람이면 하나님의 요구를 뿌리치겠죠. 누가 손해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요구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요구가 있을 때 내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그 요구들을 외면하지 마시고 그 요구를 충실히 실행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복된 우리의 삶을 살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